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스크랜튼 대학 글로벌 한국학 강지원.
경희대학교 유전공학과 한지수.
서강대학교 유럽문화학과에 합격한 최승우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화여대와 서강대를 돌아다니면서 지훈쌤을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100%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이화여대 본관인데요. 이제 본관을 시작으로 해서 각 건물을 돌아다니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첫 번째 활용법은 All Your Potential입니다. 지훈쌤은 아무래도 편입을 해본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지 학생들의 잠재성에 맞는 그런 학교를 잘 추천해 주셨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대 국제학부는 1차가 영어 논술, 그리고 영어 시험, 그리고 2차는 영어 면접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교수님이 제 잠재성을 알아보시고 이 학교를 추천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 전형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건 부담감이 따르기 마련인데 이제 교수님께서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도와주시면서 영어 논술 그리고 모의 면접을 진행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부담감이 크게 없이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완전 국내파라서 그런지 이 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정말 많았는데 네, 선생님을 믿고 여기까지 오니 합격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대 국제학부뿐만 아니라 연세대학교 언더우드 학부도 이제 교수님께서 영어 면접, 논술, 그리고 학개서까지 모두 도움을 주시니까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다면 믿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활용법은 스나이퍼 모의고사입니다. 여러분, 학교 유형에 따라서 시험 유형이 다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매주 스나이퍼 모의고사를 보면서 제 학교 유형에 대해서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바로 skimming의 중요성입니다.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skimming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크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공계이기 때문에 실전 경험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건데요.
연습을 하면서 실전 경험도 쌓을 수 있고 제가 그동안 축적한 그런 데이터를 선생님이 축적해오신 약 10년간 데이터에 비교해서 제 실력 점검도 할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제가 앞으로 지원해야 할 학교에 얼마큼 도달해왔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학습 방향을 설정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학습 방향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스나이퍼 모의고사를 통해서 자기 학습 방향도 설정하고 학교 유형도 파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커리큘럼은 target sentence, 통합이론, 타겟 마스터, 세젤기, CHR 이 총 5가지 단계로 나누어 보실 수 있으세요. 가장 처음으로 시작하는 target sentence 과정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읽기 방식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끊어읽기를 시작하는 단계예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끊어읽기를 통해서 가장 기본적인 문법 구조를 파악하고 문단 내에서 읽어도 될 문장과 읽지 않아도 될 문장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방법을 배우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Target sentence에서 이 과정이 끝나면 그 다음 통합이론에서는 앞서 배운 방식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지문에 적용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실 거예요. 통합이론까지가 끝나게 되면 그 다음 단계가 바로 target master입니다. Target master에서는 앞서 배운 방법들을 재구성하고 실제로 지훈쌤의 읽기 방식이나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시그널을 통한 접속사를 통한 skimming 방법, 다양한 스킬들을 배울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하고 더 꼼꼼하게 복습해야 하는 과정이 될 거예요. 타겟 마스터 과정까지가 끝나게 되면 그 다음으로는 시기적으로 9월에서 10월, 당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시기가 다가올 건데요. 이때 진행되는 과정이 세젤기와 CHR입니다. 우선 CHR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CHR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CHR에서는 그만큼 GRE 단계 지문을 가져오기 때문에 지문 난이도도 높고 앞으로 과정을 하는 도중에 있어서 많은 학생분들께서 막막하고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학교에서의 실제 문제 출제율도 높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실제 시험장에서 가장 큰 도움이 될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합니다. CHR도 좋지만 제가 누차 강조드리고 꼭 반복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과정이 세질기예요. 여러분이 지훈쌤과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점점 고전기출과 그 고전기출의 변형 문제들의 중요성에 대해서 느끼게 되실 거예요. 물론 다른 학원이나 선생님들도 기출문제를 다루시긴 하지만 세젤기에서는 지훈쌤 데이터베이스 기반에서 가장 신뢰도 높은 기출문제와 그 문제들의 변형 문제를 접하실 수 있어요.
단언컨대 이 모든 커리큘럼은 여러분이 팀 스나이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강을 수강하는 학생이던 현강을 수강하는 학생이던 커리큘럼 내에서의 공부를 선택적으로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이 모든 과정은 연계가 되어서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것이지 여러분 필요한 것만 듣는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들인 노력과 시간만큼 충분히 결과로 보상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꼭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롱런하시길 바랍니다. 현강과 인강에서 모두 공통적으로 챙겨야 할 사항이 바로 선생님의 읽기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가 그랬듯이 여러분 모두가 개개인의 읽기 방법이나 습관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커리큘럼을 따라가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필수적으로 먼저 바꿔야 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개개인의 습관을 바꾼다는 게 쉽지도 않고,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 방법이 정말 믿을 만한 걸까라는 의문을 던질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이미 편입부터 대학원까지 이 방법으로 성공한 사람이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 저희에게 조금 더 확실하고 뚜렷한 길을 제시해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배운다고 해서 똑같아질 순 없어요. 하지만 빠르고 정확한 독해는 비슷하게 흉내낼 수 있는 정도까지만 가도 충분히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훈 선생님 활용 방법 세 가지 알아봤는데요. 사실 다 말씀드리긴 부족하지만 가장 지훈 선생님을 대표하는 세 가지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도 이번에 여러분이 지훈쌤 커리큘럼 꼭 잘 따라가셔서 원하시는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길 바랄게요.
네, 더 많은 질문은 지훈쌤 김영 홈페이지 Q&A를 이용해 주시고 네이버에 이지훈 편입 도서관이라고 검색하시면 더 많은 편입 자료가 있으니까 지훈쌤이 알려주시는 자료들만 쏙쏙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합격 수기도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마지막 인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기 좋은 날입니다.
공부하기 좋은 날입니다.
안녕!
안녕.